안녕하세요. 저는 스타쉽 함원진 연습생입니다. 우리 국프님에게 가는 길 마지막!
백도랑 스타트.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쉽 함원진 연습생입니다. 제가 조금 게임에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 스타쉽 함원진 앞으로도 꼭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꼭 많은 투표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제 20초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 우리 국프님에게 무엇을 보여드리면 좋을까? 애교? <laughs> 아무튼 스타쉽 함원진 꼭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 정말 국프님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함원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표해주세요. 투표해주세요.
너네 아니야.
아, 너네 아니야?
네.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MBK의 남도현 연습생 어리게 생겼는데 랩할 때는 정말 상남자스러운 모습이 많이 나오지 않나. 우리 형준이 아무 말도 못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형준이가 많이 달라졌어요. 아주 그냥 입을 가만히 있질 못하고 자신감이 많이 붙어서 오히려 저는 더 좋은 것 같고 뿌듯하네요. 네.
그럴 거라고 말하잖아요.
아, 자신감 빨리 가지라고.
에이, 빰빰빠바밤 빰빰빰 예. 오늘 special day 빰빰빠바밤 빰빰. 그럼 우리 Month to Sun killing part부터 해볼까요? 5, 6, 7. I'm on a Monday to Sunday 내게 빠져 있을 것 같은데.
뭔데 이게? 이게 뭐야? 나 이게 나
스스걸 killing point.
오케이.
5, 6, 7, 8. I go, I go, I go crazy. I go, I go, I go crazy.
야, 팔 아프다. 빨리 하자.
그리고 또 뭐 있지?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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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7, 8. 움직여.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뭐야?
You know that.
5, 6, 7, 8. You know that.
빨리 빨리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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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뭐야, 뭐 있어? 또 뭐 있어?
이뻐,
이뻐. 5, 6, 7, 8. 이뻐, 이뻐요. 안녕.
그거 알아요? 나 오늘 되게 힘들었는데 너 보니까 힘난다. 고마워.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쉽 연습생 함원진입니다. 저의 매력은 무대 아래선 볼 수 없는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일 수가 있겠습니다. Finesse 때 그걸 좀 강조하고 싶었는데 그걸로 끝내게 해요. 그걸로 끝내게 해요.
지금 형 엄청 많아요.
상큼한 거라고.
빨리 아니에요.
아, 빨리 해봐. 아, 이거.
5, 6, 7, 8. 이뻐 이뻐요.
얼굴이 잘 안 보여. 손 치워.
재미없다. 뭐야?
자.
내 어깨 기대어 잠시 눈을 감아. 잠깐만, 야. 아, 왜 자꾸.
Why are you so cute? What do you eat to be so pretty?